안녕하세요, 블라입니다. 오늘은요, 이 건담 <clears throat> 네, GN G GN 버닝 퍼, 어? GN 퍼펙트 건담 네, GN 퍼펙트 건담 양산형 버전입니다. 네, 먼저 외형부터 보시면은 네, 이렇게 좌우가 다른 거는 똑같고요. 네, 안테나가 여기 부러져 있는 것도 똑같고, 네, 무장만 추가된 모습입니다. 네, 무장만 추가된 모습이고, 네, 이제 그냥 무장만 네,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할 텐데, 네, 빠졌네. 네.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에 그게 없고, 네, 원래 이렇게 쏘다가 이렇게 딱 전개하면서, 네, 이렇게 딱 전개를 하면서 쏘는, 네, 그런 방식의, 이렇게 피면, 네, 이렇게 피면은 엄청나게 길게 뻗어나가는 그 빔이 엄청나게 길게 뻗어나갑니다. 단발로. 네. 사용하는 거는 네, 이렇게 그냥 여기에서 그냥 숨어 끼워 잘, 손을 잘 그냥 끼워 놓으면, 네, 놓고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다가 손에 하면은 끝입니다. 뭐 그렇게 할 것도 없어요. 포즈를 잡으면 이건 쇼츠에 올라갈 법도 할 것 같, 쇼츠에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네, 이제 뭐 진짜 볼 거 없도 별거 없어요. 네. 아, 그리고 이 건담 있잖아요. 이 건담 멋있는지, 네, 말해주세요. 제발. 이렇게 말하는데 댓글도 안 달아주시더라고요. 어떠신지 진짜 댓글 좀 <laughs> 이해 말고 그냥 대충 한 거기 때문에, 네, 어쨌든 네, 뭐 빔사도 없고 그냥 딱 이것만 추가된 모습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